우리 서른여섯 시간 만에 드디어 쿠스코 도착. 쿠스코가 고지대라 가지고 이렇게 뭐 물티슈 같은 게 다 빵빵해졌습니다. 자, 우리 쿠스코의 어, 중앙광장 풍경이 너무 예뻐서 어, 한번 쭉 걸으면서 찍어 보려고요. 그냥 언제고 다시 올지 모르는 동네니까 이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풍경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방금 전까지 어, 비가 엄청 쏟아졌는데 지금은 또 날씨가 좋아졌어요, 갑자기. 자, 여기가 이제 쿠스코 중앙광장의 모습입니다. 저기 맥도날드, 그 다음에 저 옆에 보면은 케이에프씨도 있고. 음.
Diez soles llamita, señorita, ten soles llamas.
여기로 걸어볼까? 가운데를 대각선으로 가로질러서 가보자고.
저기 글자 봐. Viva el Perú.
어, 어. 저 멀리 산에 Viva el Perú라고 있고, 저 보면은 저렇게 고산지대까지, 저렇게 산 위에까지 집이 다 많고요. <laughs> 그다음에 자, 여기 중앙에 분수가 있는데 저기 위에 어, 잉카 제국의 아주 전성기를 이끈 그런 왕의 동상이 있습니다. 옆으로 보면은 대성당도 있고 이렇게. 음.
와, 하늘 봐.
어, 하늘 갑자기 비가 엄청 내렸는데 갑자기 또 하늘이 맑아지고, 이게 우기라 가지고 비가 언제 내릴지 가늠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Selfie, selfie para las fotos.
여기가 중앙광장이라서 그런지 곳곳에 경찰들도 많이 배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치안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쪽 동네는. 그 다음에 요쪽이 이제 뭐 태양의 거리인가? 그렇게 부르는 곳이고요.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옛날에 잉카 제국의 태양의 사원이었던 꼬리깐차가 나옵니다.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내려가면 나와요. 쿠스코에서 유명한 십이 각도를 보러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잉카인들이 쌓은 이렇게 돌 담벽들이 있는데요. 쭉 보면은 짜잔, 요게 십이 각돌입니다. 그래서 각이 열두 개이기 때문에 십이 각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됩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돌로 벽을 쌓을 때 그냥 돌을 쌓은 게 아니라 이렇게 각을 줘가지고 돌과 돌끼리 맞물리게끔 이렇게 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옛날에 잉카인들의 그런 돌을 깎는, 그래서 이렇게 딱 맞물려서 튼튼한 벽을, 어, 이렇게 만드는 그런 기술을 볼 수 있습니다.
Por favor, no pueden ser. ¡Cari!
Por ejemplo, la, la comida no me da acá todavía.